자, 오늘 역대하 육 장부터 십일 장까지입니다. 어, 지난주에 이제 간증 어, 그 말씀을 우리가 장로님 모셔서 하는 말, 하는 일이 있어서 성경을 다 얘기는 못했지만 어, 성전을 건축한 이야기가 지난주 어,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 이야기. 자, 오늘 성전 건축의 이야기를 이제 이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오늘 육 장부터 보면은요. 자, 육 장 한번 보실래요? 육 장 보면은 성전을 다 건축한 다음에 성전을 건축한 그 모든 것들을 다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 언약궤 법궤를 지성소에 다 옮겨놓고 다 마무리한 다음에 솔로몬이 그 백성들을 함께 이 성전 건축을 한 모든 사람들에게 먼저 축복을 합니다. 솔로몬이 이제 축복을 하는 내용이 일 절부터 나와요. 삼 절까지. 자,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깜깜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이 성전 건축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솔로몬이 이제 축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깜깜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이 깜깜한 데 계시겠다고 주님께서 언제 말씀하셨어요? 어? 깜깜한 데 계시겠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다윗이 하나님 성전을 건축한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내가 언제 성전 건축해달라고 그랬느냐. 나는 여기 천막에 거하는 것 이거 괜찮다. 그러니까 이 깜깜한 데 거하겠다고 말씀하신 내용은 천막에 거하시겠다는, 장막, 이 성막에 거하시겠다고 말씀하신 내용을 솔로몬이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응? 하나님 그러셨거든요. 다윗이 내 성전 건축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야, 내가 언제 광야를 지내고 지금까지 성전 건축해달라고 한 적이 있느냐. 나는 여기 장막에 거하는 것 괜찮다. 그러나 내 아들 솔로몬 때 성전을 건축하도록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솔로몬이 근거로 해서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을 축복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요, 솔로몬이 계속 백성들을 축복하고 자기가 어떻게 왜 성전을 건축하게 됐는가, 이거 지금 간증을 해요. 응? 아버지가, 아버지 다윗이 건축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고 나에게 건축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이게 이 솔로몬의 간증이에요. 간증. 쭉 그 내용이 나와요. 칠 절부터 보면은 다윗이 원래 건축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고 어? 그 아들 솔로몬이 건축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내가 이렇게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성전 건축한 다음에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해요. 솔로몬이 기도하는데 이 구약 시대의 기도의 기본적인 자세는 손을 펴고, 손을 편다는 것은 이렇게 손을 하나님 앞에 손을 이렇게 뭐 들든지 이만큼 하든지 아무튼 손을 펴는, 이게 손을 펴는 거예요. 손을 편다는 얘기가 이런 자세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든다, 손을 편다, 이런 자세예요. 손을 편다. 우리가 찬양할 때 손을 들고 찬양하라고 늘 말씀드리는 것은 찬양도리의 기도고, 또 찬양할 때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이 성경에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때 내가 마음을 다한다는 표현으로 손을 들고 찬양하자. 어색하신 분들도 여전히 있을 거예요. 그러나 어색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 마음 중심이 중요하기 때문에 손을 들고 찬양하고 있는 거지요. 우리, 우리나라의 기도의 기본 자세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어렸을 때? 에? 요즘엔 다 이렇게 뭐 의자에 앉았지만 옛날에 의자 없을 때 무릎 꿇고, 그죠? 손 모으고 눈 감고, 그게 우리의 기본 자세였었어요. 눈 뜨면은 선생님들이 막대기를 때렸어요. 눈 뜨지 말라고. 그건 우리 자세고, 성경의 기본 자세는 사실은 눈을 감고 하는 게 아니라 눈을 뜨고 하늘을 쳐다보고 무릎을 꿇든지 서든지 손을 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이 성경에 나오는 기도의 자세예요. 어떤 자세든 그 뭐 마음 중심이 중요한 거예요. 요즘에는 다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잖아요. 옛날 생각하면서 어떤 사람은 또 기도할 때는 의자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분도 계셔요. 괜찮아요. 이렇게 기도해도. 자, 솔로몬이 뭐 했다고요? 기도했다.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기도하는 게. 자, 그런데 기도할 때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느냐? 일곱 가지 내용 우리가 이미 열왕기서에도 살펴봤지만 이십이 절부터 보면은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범죄하고 맹세, 여기 맹세시킴을 받았다는 것은 내가, 내가 진짜로 죄 짓지 않았다, 이걸 맹세하는 거예요. 응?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돌을 던졌는데 염소가 맞아서 죽었어. 응? 근데 그 사람은 염소 죽일 생각으로 돌을 던진 게 아니다. 그냥 어떻게 돌을 던지다 보니까 그냥 맞아 죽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누구 앞에 가가지고 그것을 확실하게 어? 그, 그 확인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나는 염소를 죽이려고 돌을 던진 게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그런 의미예요. 여기 보면 어떤 일을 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 어? 여기 맹세시킴을 받고 이것은 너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맹세해라. 알겠다. 나는 진짜 내 마음이 그렇다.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거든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판단해달라고. 그대로 그 사람이 잘못 거짓말하면 거짓말대로 한 대로 갚으시고, 그 사람이 진짜 그랬으면 그렇게 한 대로 갚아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지금. 만일 이십사 절 보면은 주의 백성이 이스라엘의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서 패하게 되므로, 패하게 될 때에, 패할 때에 기도하거든 들어달라. 또 이십육 절에 범죄함으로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벌을 받을 때 회개하고 기도하거든 들어달라. 또 기근이 생기면 이십팔 절 전염병이 있거나 뭐 이럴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심지어는 삼십이 절에 이방인들이 기도하더라도 들어달라고. 또 삼십사 절에 적국과 더불어 싸우, 싸우러 나갈 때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시고, 삼십육 절 싸우는데 범죄함으로 패해서 다 끌려갔을 때에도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기도하는 내용들이에요. 왕으로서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솔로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내용이 일곱 가지 이런 기도를 들어달라고 하면서 사십 절 보세요. 육 장 사십 절 같이 봉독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뜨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칠 절에 이제 성전 다 건축했으니까 낙성식을 하는 거예요. 낙성식. 응? 건물을 건축하고 하나님 앞에 먼저 낙, 낙성식을 하는데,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먼저 응답해 주시는 것을 보여줘요. 칠 장 일 절부터 보면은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 그래서 이제 이 솔로몬이 어, 그러한 어, 하나님의 응답을 보면서 칠 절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이렇게 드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돼요. 그리고 그런 낙성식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요. 응답, 기도의 응답. 십일 절 보면은 예, 형통하게 이루니라. 그 다음에 십이 절, 자, 같이 봉독합니다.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그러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어, 그런 하나님의 응답과 약속이 쭉 나와요. 칠 장 십팔 절까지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셔요. 그 다음 팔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이런 약속 앞에 솔로몬이 이제 남긴 업적들을 쭉 기록하고 있어요. 팔 장에 보면은 이 영토를 확장한 기록이 먼저 나오고, 두 번째로는 십이 절부터 보면은 종교적인 업적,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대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예배하는 일을 솔로몬이 잘 한 것으로 그렇게 업적으로 기록을 해요. 그 다음에 십칠 절부터 보면은 경제적으로도 솔로몬이 많은 업적을 남겼다. 영토 확장과 종교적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고 예배드렸던 일과 그 다음에 경제적인 업적을 십, 오늘 역대하 팔 장에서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막 주변 나라들에게 알려지게 됐어요. 이 솔로몬과 이스라엘 왕국이 알려지게 되니까 스바 여왕이 찾아옵니다. 구 절에 그 스바 여왕이 찾아와요. 그 소문을 듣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찾아와요. 찾아와서 솔로몬에게 뭐 이것저것 다 물어보는데 솔로몬이 대답하지 못하는 일이 없을 정도로 지혜로운 왕이야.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팔 장, 구 장 이 절. 자, 같이 봉독합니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 없었더라. 그리고 나서 막 이제 솔로몬이 건축한 이 성전이나 이런 것들을 보니까 사 절에 가서 보니까 정신이 황홀할 정도로, 야, 이거 뭐 어, 대단한 거지요. 어, 성전 막 건축한 걸 보니까 이 스바 여왕이 정신이 황홀했대. 정신이. 예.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오 절, 육 절 같이 봉독합니다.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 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이 소문을 처음에 들었을 때는 에이 뭐 그럴까 이렇게 했대, 스바 여왕이. 근데 진짜 와서 보니까 소문보다도 더 지금 이 솔로몬에 대해서 솔로몬의 그 지혜와 이 솔로몬의 영광을 인정하고 있는 스바 여왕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이 이런 다음에 이 솔로몬의 그 어, 지혜와 재산이 어떻게 됐느냐. 이십이 절 나와요. 구 장 이십이 절 같이 봉독합니다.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컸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가서 보면은 이십칠 절 봉독합니다. 구 장 이십칠 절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이 솔로몬의 이 재산, 부, 솔로몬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솔로몬. 근데 부정적인 얘기는 역대기서서는 다 빼놔요. 안 써요. 그 뒤에 뭐 솔로몬이 뭐 하나님을 떠난 얘기나 이런 얘기는 안 써. 잘한 얘기만 써. 잘한 얘기. 역대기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와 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할 수 있겠는가, 그것을 말, 어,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잘못한 얘기는 안 써. 잘한 얘기를 써. 어. 그래서 이제 역사가들 중에는 역대기서는 너무나 한쪽, 한쪽을 강조하는 이야기다. 맞아요, 그게. 너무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래요. 가족이, 가족들이라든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못하는 얘기만 계속 하는 사람들이 있어. 뭐 그것도 뭐 사실을 얘기하는 것 가지고 뭐라고 할 수는 없지. 어. 여러분, 그런데 그런 사람하고 살고 싶어요? 여러분, 남편의 아내가 계속 맞는 얘기야, 맞는 얘기는 못하는 얘기만 계속 하는 사람하고 살고 싶은 사람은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그냥 계속 못하는 얘기만 그냥 하세요. 하세요. 그러면 그게 아주 쪄들어가지고 그런 사람이 될 거예요. 나는 그런 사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저도 원래는 좀 그런 스타일이었었어요. 그냥 막 옳, 옳다는 것은 얘기하는데 못하는 것만 자꾸 얘기하는, 어느 날 보니까 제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그럴 필요가 없겠구나. 음. 제가 생각을 하고, 요즘에는 못한다는 얘기는 잘 안 해요. 그냥 뭐 잘한다는 얘기 하기도 바쁜데 뭘 못한다는 얘기를 그렇게 할 필요 있겠는가? 우리 장로님들, 아까 내가 안 물어본 장로님, 여기 임갑수 장로님이 안 물어봐가지고 예배 시간에 나는 왜 안 물어보나 섭섭할지도 모를 것 같아가지고, 저기 제가 목사님이 뭐 당회라든가 할 때 못하는 얘기 많이 하는 편이요? 내가 물어보면 또 아니라고 해야지 그걸 또 기라고 하면 안 되, 안 되잖아요. 여러분, 가정에서나 어디서나 못하는 것도 있고 잘하는 것도 있죠, 사람이. 그죠? 음. 다 알아요. 자기가 뭘 못하고 뭐 잘하는 것. 웬만한 사람 다 알아. 누가 얘기 안 들어도. 근데 가정에서 특별히 남편이나 아내한테 잘하는 것 얘기해 주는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 역대기서도 못하는 건 빼놨잖아. 다 잘하는 것만 얘기하고 있잖아요. 좀 그런 것도 좀 배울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왜 우리가 자꾸 역대기서를 이렇게 어, 듣게 하는가? 역대기서는 뭐 솔로몬 못한 얘기는 잘 안 써. 어, 잘한 얘기만 써요. 잘한 얘기만. 역대기서를 들으면서는 어디 가서 집에서나 살아가면서 잘한다는 얘기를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좀 칭찬 좀 해주세요. 얼마나 수고들 많이 합니까? 어? 다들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십 장에 가서 보면은 북쪽 나라가 떨어져 나가요. 북쪽 나라가. 이 이제 솔로몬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됐어. 그런데 많은 백성들이 솔로몬 시대에 왕궁도 건축하고 성전도 건축하느라고 좀 힘들었던가 봐. 그러니까 솔로몬이 르호보암에게 요구를 해. 어? 지도자들을 보내서 우리가 너무 힘들었으니까 좀 덜 힘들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구를 해. 근데 이 르호보암이 그 백성들의 말을 듣고 신하들한테 물어봐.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 나이 많은 신하들은 너무 백성들이 지금 힘든 게 사실입니다. 좀 짐을 덜어 주는, 주는 게 좋겠습니다. 젊은 신하들은 아닙니다. 저렇게 하면은 이게 다 더 그냥 편안한 것만 생각해서 왕이 통치하기 힘들으니까 더 강력하게 통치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르호보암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기도하고요. 하나님의 마음은 주로 어디에 있느냐? 다른 사람의 형편이 어떤가를 잘 살펴보고 결정하는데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중요한 모습 중에 하나예요. 성경이 다 나와 있잖아요. 항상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입장을 항상 성경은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르호보암은 그러지 못했어요. 내 아버지가 채찍으로 다스렸다면 나는 전갈 채찍으로 더 무겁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십사 절, 십 장 십사 절 봉독합니다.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더 무겁게 하겠다는 거예요. 무겁게. 그러니까 이 백성들 가운데 여로보암을 지도자로 세워서 열 지파가 떨어져 나가요. 북쪽으로 열 지파가 떨어져 나갑니다. 떨어져 나가니까 르호보암이 저것들 봐라 하고서나 군대를 동원해서 그것들을 다 진격해서 없애버리려고 그래요. 십일 장 가서 보면은. 네? 여기 일 절 보세요. 십일 장 일 절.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보니, 유다와 베냐민만 남왕국에 속했거든요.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우어 나라를 회복하여 하려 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여, 저 떨어져 나간 것들 다 그냥 전쟁해가지고 다시 다스리려고 그렇게 하니까 사 절에 십일 장 사 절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돌아왔어요. 근데 문제는 십삼 절, 십일 장 십삼 절 가서 보면은 이 북왕국 여로보암이 온 이스라엘이, 여기 이스라엘은 북왕국을 얘기하는 거예요. 유다라고 하는 건 남왕국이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로 돌아왔어요. 그 북쪽 사람들이 있던 그 땅에서 다 돌아온 거야. 다, 어, 그 지파마다, 어, 성, 어, 레위인들이 사는 성과 제사장들이 거기 거주를 하도록 했었잖아요. 돌아와서 십사 절 같이 봉독합니다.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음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웠어. 일반 지파, 일반 백성들로 제사장 세우고 제사장들을 다 파면하고 레위인들의 역할을 못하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다 남쪽 예루살렘과 남쪽으로 돌아오게 됐다. 북쪽은 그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난 나라가 돼버렸어요. 지멋대로 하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걸어가는 길이 돼버렸어. 그래서 레위기 역대서에서는 북쪽 나라에 대해서는 아예 기록을 안 해요.
남쪽에 대해서만 기록을 해요. 남쪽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십이 장부터 남쪽 유다가 어떠한 모습을 어, 걸어가고 있는가, 그 내용을 살펴보게 될 거예요. 오늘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봉헌하고 낙성식을 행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된 이야기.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제 북쪽 열 지파는 떨어져 나가고 남쪽 나라만 남게 된 이야기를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내용을 살펴봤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제 북쪽 지파는 아예 얘기를 안 해. 여기서. 왜 그런 줄 알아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얘기를 하지 않아요. 우리의 기준도, 근데 살기는요, 북쪽이 더 잘 살았어. 처음에는 남쪽보다도 오히려 잘 산 시대가 있어요. 어? 나중에 여로보암 시대라든가 이때는 북쪽이 잘 살았어요. 그러나 잘 살고 못 살고가 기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 이것이 기준이에요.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으로 내 삶의 기준이 무엇인가? 얼만큼 잘 먹고 잘 살고 자식 잘 되고, 이것이 혹시 나의 기준은 아닌지. 여러분, 이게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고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게 기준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그 자리에 내가 함께 있느냐, 하나님의 마음이 머물러 있는 그곳에 내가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게, 그게 믿음의 사람이 살아가야 될 모습이에요. 아멘. 나, 내 삶의 기준, 하나님이 기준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께서 계시는 것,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기를 원하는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영광을 영원토록 주께 영광.